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전나루와 삼전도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송파구 삼전동에 어원이 되고 있는 이 삼전나루라고 하는 것은 원래 조선 초에는 마전포라고 이렇게 불리워졌었던 것입니다. 삼마자를 썼던 마전포 혹은 마전도라고 쓰여졌었죠. 즉, 이 고려시대 때는 나루를 이렇게 건널 도자를 써왔었기 때문에 이 나루는 이미 고려시대부터 쭉 있어 왔었던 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원래 이렇게 마전포, 마전도라고 쓰여졌었던 것이 삼전도로 바뀌게 되는 데에는 이 지역 자체가 뚝섬에서 이어지고 있는 넓은 뜰이다 보니까 오늘날의 이 잠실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 임금님이 사냥을 나오셨고, 워낙 이 사냥이 매력적이다 보니까 정사를 게을리하고 이렇게 너무 사냥에 몰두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1년에 3번만 사냥을 하게 했다라고 해서 이 석삼자가 쓰여져서 이곳이 삼전, 석삼자의 밭전자의 삼전이 되었고, 우리말로는 이것이 삼밭개라고 불려졌던 것이 결국 삼전도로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설이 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날 이 송파구의 기원이 되는 이 송파도, 송파나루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 지역이 먼저 만들어졌었던 것은 이 삼전나루였었던 건데, 그 뒤에 물결이 훨씬 잔잔한 이 염파곤으로 옮기게 되면서 이 염파곤이 소파곤으로, 이 소파곤이 소파리로 이렇게 바뀌게 되어서 오늘날의 송파리로 이렇게 음이 바뀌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 주로 정설이 되겠습니다. 특히 소나무 송자의 언덕 파자를 쓰다 보니까 소나무가 빽빽하게 서 있는 언덕이라는 의미로 지금도 이 송파공원 자체를 이렇게 소나무를 빽빽하게 심은 언덕 위에 조성하고 있는 것 또한 바로 이 송파라고 하는 것 자체의 어원에서 기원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원래 이 잠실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에는 삼전도와 송파진이 있어 왔고, 특히 18세기로 넘어오게 되면서 이 삼전도가 중심이었었던 것이 송파진으로 이렇게 전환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잠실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예전에는 이 송파강이 한강의 본류로서 이렇게 흘러나갔었던 것인데, 그리고 그에 비해서 샛강에 해당되는 것이 신천강이었던 것이죠. 그랬던 건 어떤 신천강이, 샛강이 본류가 오늘날은 되었고, 송파강은 매립이 되어 육지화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8세기에 그려진 겸재정선의 송파진이라고 하는 그림을 보더라도 이 시기에 송파나루가 중심이 되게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게, 지금 이곳이 여러분들이 오늘날 얘기하는 소위 잠실에 해당이 되겠고요. 이 잠실 섬에서 남쪽으로 건너가는 나루가 바로 이 송파나루가 되겠는데, 이 송파나루에 이렇게 거대한 한옥집이 들어서 있는 것을 봐도 이것은 일반적인 여염집이 아니고 결국 이것은 일설에는 이곳이 임금님이 이 강을 건너섰을 때 머무르셨던 행제소에 해당이 된다. 소위 이 당시에 이 길로 임금님께서 행차를 하시게 되었고, 그런 의미에서 중간에 잠시 머무르는 별궁에 해당되었다라고도 얘기하는 정도였고요. 이 옆에 여러분들 보시는 요 전 비각이 바로 삼전도 비가 세워졌던 지역으로서 이쪽 지역이 그런 의미에서 삼전나루, 삼전도에 해당이 됐고, 이쪽이 송파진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저 위쪽으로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남한산성이 되겠습니다. 자, 남한산성과 바로 이 삼전도 비는 굉장히 관련이 깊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의 지도를 보더라도 이 삼전도도 살아있었고 송파진도 살아있었습니다만, 이 잠실 섬을 거쳐서 광주로 내려가는 이 도로가 발달되어 있는 것을 보더라도 이 삼전도보다는 송파진이 주류가 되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전히 이 시기만 하더라도 이 송파강이 주강이 되었고, 신천강이라고 하는 것은 본류의 강보다는 소위 그 샛강의 기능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공유수면이 매립되기 이전에 잠실하게 되면 이 전체가 잠실섬에 해당이 되겠고요. 자, 여기가 전부 잠실섬이 되겠고, 그런 의미에서 요 지역이 삼전도에 해당되고 이쪽 지역이 송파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18세기만 하더라도 그래서 삼전도에서 송파진으로 결국 그 주도권이 넘어가게 되었을 때 흔히 쓰여졌던 말이 임금님에게 진상하는 꿀단지도 송파장을 거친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죠. 그래서 조선 후기 전국의 가장 큰 15곳의 장시 중에 하나가 됐던 것이 송파장이었고, 객주가 270여 개가 되었다라는 점이죠. 그 중에서도 이 원산지와 소비자를 연결한 유통망을 장악해서 이렇게 부상대고로 이렇게 크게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됨에 따라서 18세기 후반의 시전상업 체제 자체를 흔들었던 유통의 거점이 바로 이 송파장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날로서는 참 이 오늘날의 지형으로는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만 잠실 지역이 이렇게 개발이 되게 되면서 지금 보이는 이곳이 바로 원래 한강의 물길이었던 곳인데요. 이 한강의 물길이었던 지역이 다 매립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오늘날 예전에 삼전나루라든지 송파나루의 위치를 어떤 의미에서 이제 가늠하기 어렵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로 신천강이 이게 본류의 강으로 흘리게 되었고, 거기에 한강 다리가 이렇게 놓이게 되면서 잠실대교, 잠실철교가 이렇게 올림픽대로 대교와 같은 것들이 쭉 이어지게 되면서 결국 오늘날의 잠실이라는 것은 예전에는 강북에 붙어 있었던 잠실섬이 이제는 한강 남쪽으로 이렇게 옮겨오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의 지도를 가지고 그래서 삼전나루와 삼전도의 위치를 한번 추적을 해보면 지금 지하철 노선으로서는 삼전역과 여러분들 송파나루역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그런데 원래 삼전도가 있었던 자리는 지금 이 삼전나루터라고 하는 표지석을 세우게 된 것은 바로 이 석촌호수 서쪽에 이 남쪽 지역에 지금 이 삼전나루터 표지석이 세워져 있고요. 송파나루터의 표지석은 석촌호수 동호 쪽, 이 남쪽 요 지점에 지금 공원이 조성되어 송파나루터 표지석이 조성되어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전도 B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 석촌호수 북쪽변에 지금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석촌호수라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예전에 한강의 본류인 송파강이 흘렀던 흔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 주변에 이렇게 나루터의 표지석뿐만 아니라 삼전도 B도 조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삼전도 비가 세워지게 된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병자호란과 관련이 있고요. 이 병자호란 당시에 이렇게 급격하게 남하해 오고 있는 군대에 맞서서 1936년 12월 14일부터 그 다음에 1월 30일까지 <clears throat> 무려 47일간 농성을 벌였었던, 결국 항복을 하게 되었었던 것이 바로 이 병자호란이었었던 것이죠. 이 결과로 이 당시의 남한산성의 행궁을 복원한 모습이 되겠고요. 옛사진 속에서 이 남한산성 내 성내 마을의 모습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처럼 남한산성 자체가 운고하기에 넓은 뜰을 갖고 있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식량이 생산 가능한 넓은 뜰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외곽에는 이렇게 성곽을 단단하게 쌓았었던 곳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들 군대의 공격에 굴복을 해서 서문을 통해서 결국은 항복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인조는 이 정문이었던 남문 대신에 서문을 통해서, 그것도 왕의 복장도 아닌 이 남색 군복 차림으로 나아가서 세 번 큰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는 삼배구고두의 예를 행하는 소위 삼전도의 굴욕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결국 이거에 대해서 당시 청태종은 신하들로 하여금 조선 국왕의 죄를 용서한다는 칙서를 내리고, 이어서 조선의 항복을 영원히 기념하려는 뜻으로 비석을 세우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시에 이런 삼고구두류의 예를 조형 부조로 새겨놓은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결과로 세워지게 되는 비가 바로 삼전도 비가 되겠고요. 정식 명칭은 대청황제 공덕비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는 것처럼 만주어와 한자로 이렇게 새겨 넣어서 이를 세우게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삼전나루에 세우게 되니, 이를 우리가 통칭 삼전도 비라고 이렇게 부르게 됐던 것이고요. 당시에 이 비를 탁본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2010년 석촌호수변에 지금 세워져 전하고 있는 이 삼전도 비는 일찍이 정말 치욕적인 비다, 석괴다, 이런 소리를 처음부터 들을 수밖에 없었고요. 병자호란 이후에 이 청나라 승전비가 세워지게 되자 사람들은 그 꼴을 보기 싫어서 결국 삼전나루 대신에 송파나루들을 이용하게 되면서 삼전나루 자체가 쇠퇴하게 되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정도로 치욕적으로 느껴왔었던 이 삼전도 비는 1895년에 청일전쟁으로 청나라가 패하자마자 고종이 명을 내려서 강문에 수장을 시켰던 것이었는데, 일제강점기에 들었으면서 그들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려는 하나의 생각으로 조선 총독부에 의해서 다시 그 자리에 세워졌다가 <clears throat> 해방이 되었던 1945년에 분노에 찬 지역민들에 의해서 다시 묻혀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던 것이 1963년에 홍수로 다시 비석이 드러나게 되니까 정부가 이 역사의 반성을 삼고자 이 사적으로 지정을 하고 다시 세웠다가 또 이게 국치의 상징물에서 다시 땅에 묻혀지는 등의 이런 여러 차례의 이렇게 역사적인 평가에 대한 생각들이 뒤죽박죽 되다가 이를 안 중국의 외교적 항의로 500여 평의 공원을 또 재설치하는 수모를 겪기도 했었던 것이죠. 또 한때는 한 시민이 붉은 페인트로 훼손을 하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었던 것이 바로 이 삼전도 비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날은 이렇게 다시 비각 속에 보호되고 있는 이 삼전도 비의 모습이 되겠고요. 어찌됐든 우리는 이 삼전도 비를 통해서 잘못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다시 되풀이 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역사의 교훈을 늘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비가 바로 이 삼전도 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원래 삼전나루와 이 삼전도 비는 어떤 의미에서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전나루와 삼전도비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